앙코르와트는 뭐 특별히 가볼 데가 없어요. 유적지 빼고는. 그나마 이제 뭐 시내 중심지라고 하는 게 Pub Street라는 술집 골목인데, 그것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없어요. 6월에 왔을 때도 별로 없었고, 뭐 그나마 제일 이제 번화가긴 하니까 Pub Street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그냥 구경만. 여기가 Pub Street. 시끄럽기만 엄청 시끄럽네. 아마 주변은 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그냥 단지 요 골목만. 맥주 골목이 맥주 beer bar. 차는 못 들어오겠네. 오, 시끄럽기만 하지. 이 집만 손님이 많아. 나이트클럽도 아니네. 여기도 손님이 별로 없고. 아, 요 집이 장사가 잘 되네. 조명만 이쁘구만. 캄보디아는 조명이 너무 이뻐. 조명만 이뻐요. 사람은 없어요. 어? 그죠? 처음에 집만 이쁘고, 금방 횡하죠? 근데 뭐 웬만한 집들은 다 문을 닫았어요. 현재 시간 11시인데 약간 좀 허무하지, 그죠? 응? 코로나가 말이죠, 유명무실하게 만들었어요. 골목이 싸해. 이쪽도 Pub Street인데, 조명 이쁘지 저기? 여기 조명 말이에요. Pub Street.
근데 뭐 횡해 이게 다야. 코로나 직격탄 맞은 듯이. 아이고 좋다. 춤추고 신나네. 그래도 놀러 오긴 놀러 왔나봐. 앙코르 빅투어를 마치고 Pub Street에 왔어요. 생맥주 0.5불, 550원이죠? 한 잔에. 이게 300ml인가 봅니다. 아, 역시 맥주는 개고생한 다음에 먹는 게 맛있어요. 아, 아주 그냥 개고생을 하고 머리가 비어있을 때 맥주를 비워야지. 아, 속도 비었구나. 하, 이게 두 개 먹어도 1,100원 밖에 안 되는. 아, 얘는 태국 요리인 파타야의 팟타이, 파타야가 아니라 팟타이 라면 철판 쌀국수죠. 이건 쌀국수를 가지고 웍에다가 볶았다는 얘기인데 새우도 넣고, 여기 보면 이제 타프 해가지고 두부도 있고요, 계란도 있고, 기본적으로 베트남 고추도 있죠. 새우 있고, 숙주가 있어요. 고추도 있고. 예. 예, 베트남 고추, 고춧가루 매워요. 이거는 생 빨간 고추. 이거는 현지 땅콩하고 뭐 캐슈넛하고 이런 것들 갈아서 넣은 거. 그리고 이거는 숙주. 여기는 숙주가 되게 짧더라고요. 크게 안 길러요. 간단하게 길러서 그런가. 그래서 원래 비린 맛이 좀 덜하고 또 고소함이 있어요, 우리나라 거보다. 이게 8,000원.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캄보디아에서 먹는 태국 요리 팟타이. 무슨 타마린 뭐 소스를 좀 넣어서 했다는데 칠리 소스 같기도 하고 간장 소스 같기도 하고 그런 맛이에요. 약간 간장 소스에다가 그 칠리 소스를 좀 섞은 듯한 느낌? 그러면 만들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쌀국수에 타포 두부란 얘기죠. 유부처럼 겉에가 살짝 튀긴 유부 느낌의 맛이 나는 두부죠. 간장 베이스가 그 맛이에요. 이거는 숙주. 우리나라 숙주는 그냥 먹으면 뭐 식감도 없고 비린 맛이 있는데 조그맣게 기르니까 아주 고소하면서 색감도 살아있고 싱싱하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더우니까 일주일씩 기르면은 뿌리가 썩을 거예요, 경험상. 그래서 고육지책으로 그냥 뭐 한 2, 3일 길러가지고 이렇게 팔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토핑들을 다 넣어야 돼요. 땅콩가루들 넣고 숙주가루도 넣고, 여기 와서 느낀 건데 고추는 조금씩 먹어야 돼 진짜. 여기 고추는 매워. 우리나라 고추는 안 매운 편이에요. 고추 많이 넣었다가 못 먹겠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넣어서 보면 이제 이딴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 넣어가지고 이 집은 토핑을 따로 주네요. 같이 안 주고. 동남아 누들의 특징이 숙주인데, 여기 숙주 맛있어요. 코로나의 숙주는 박쥐라 그래야 되니 이 숙주는 태국이구만. 첫인상을 숙주가 잡아줘요. 신선하고 고소하고 아삭하고 신선하고 고소하고 아삭하고. 요리 맛의 첫 느낌은 숙주가 주는 애요.
마지막은 새우일 거예요. 좀 작죠? 이 정도면 칵테일 새우예요. 칵테일 새우. 칵테일 새우죠, 그냥. 고소하긴 한데 좀 작네요. 바닷가랑 먼 곳이라 신선한 걸 쓰긴 어려우고요. 마지막 기억을 좋게 하려면 새우를 잘 써야 되는 것 같아요. 크고 싱싱한 거, 그게 맛집의 어떤 최종 그 승패를 가르는 건 새우 아니겠는가. 그러니까 일반적인 새우로 차별화를 이끌어가긴 좀 어렵지 않나, 다른 집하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간은 당연히 맞아야 되는 것 같고, 그죠? 아, 우리 입맛에도 잘 맞아요. 뭐 타마린 소스인지 나발인지 기본 베이스는 깊은 간장 맛이거든요. 또 우리 한식하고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맛인데 새우도 있고 숙주도 있고 말이죠. 거기다 볶았잖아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우리나라 사람이 좋아하는 볶음면 팟타이네. 기본은 하는 맛이에요. 돼지국밥처럼.